안녕하세요. 저는 지난해에 이어 2023년 제3대 광주광역시 아동의회에서 활동하게 된 고희현 의원입니다. 요즘 광주를 포함한 전라남도 지역에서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아 가뭄이 극심한 상황입니다. 저는 오늘 우리 지역이 겪는 심각한 문제인 물 부족 현상에 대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상청에 따르면 광주 전남 지역에는 겨울 기후 특성상 비가 잘 오지 않고 비가 오더라도 5mm 안팎으로 적은 양이 내립니다. 또한 환경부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물 부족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1인당 하루 평균 가정 용수 사용량은 매우 높은 편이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물 확보에 큰 효과가 없는 실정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광주, 전남 지역의 물을 공급해주는 주암댐과 동복댐의 저수율이 20에서 30%에 이르는 등 바닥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비가 본격적으로 오기 시작하는 6월 전에 재앙급수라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. 가장 시급한 것은 물 절약입니다. 이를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현재 광주광역시에서는 안내 문자를 통해 샤워 시간 줄이기, 변기 뒤에 물 채운 페트병 넣기 등 우리들에게 물을 절약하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혹시 우리 아동들의 눈높이에 맞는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? 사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물 걱정 없이 풍족하게 살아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평소에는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라는 걸 인지하지 못했습니다. 물이 부족한 상황을 직접 겪어본 적도 없고 물 부족 현상, 절약 방법 등에 대한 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아이들에게 물 부족에 대한 인식을 정확히 세워주려면 학교에서 책과 영상 자료로만 보는 이론적인 수업이 아닌 추가적인 체험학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하루에 최소한만의 물만 제공하여 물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체득하게 하는 물 절약 캠프를 추진하였으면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물을 정수하는 곳을 견학하게 하여 생활용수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매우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것을 직접 체험할 필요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아동의 시각에서 물을 절약할 수 있는 각종 아이디어를 접수하여 우수자에게는 광주시가 인정하는 가맹점에서 쓸 수 있는 마일리지 또는 쿠폰을 주는 이벤트도 실시하면 좋겠습니다. 저는 물 부족 현상은 후진국 등 일부 나라만의 일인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광주, 전남 지역이 극심한 가뭄으로 물을 마음껏 쓸 수 없는 상황이 닥쳐 있는 것처럼 위기는 이미 우리의 코앞에 와 있습니다. 지구상 나라들 중 반 이상은 물 부족에 시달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중 하나입니다. 남의 일이 아닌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모두가 물을 절약하는 일에 동참하고 특히 미래 세대의 주역인 우리 아동들이 더 노력하면 좋겠습니다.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